우리가 부동산 시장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보는 그 4대 축이 있어요.
네.
이 네 가지가 동시적으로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던 게 거의 없었다는 건데 그것이 이제는 2026년부터는 그 슈퍼 사이클의 시작점이 된다.
네. 한국의 뭐 가장 대표적으로 인구 감소를 경험하는 국면에 우리나라의 이 부동산 시장이 계속 가능할까에 대한 의문을 많이들 갖고 계세요.
글로벌 자본 역시 이제는 환율의 변동이나 금리의 변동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경제에 정말 거대한 돌풍이 불어닥치는 것 같습니다. 차기 연준 의장 지명뿐만 아니라 뭐 미네소타 사태라든가 트럼프발 각종 뭐 이민 정책, 관세 정책, 정부 효율화 정책 이런 것들이 미국 경제를 좀 쥐락펴락하는 듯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돈의 쏠림인데 돈이 어느 쪽으로 쏠릴 것인가를 또 명쾌하게 현지 정보를 말씀해 주실 전문가를 초대했습니다. 김효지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수님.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미국 조지아주 턴키글로벌 리얼티 대표 김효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여러 수식어 중에 경읽남 애청자시라고, 네.
네, 맞습니다. 네, 찐팬이죠.
찐 구독자이시라고 합니다.
<laughs> 네.
자, 같은 구독자 분들께 미국 경제 또 현지 정보 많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자, 대질문을 이렇게 드릴게요. 이번에 좀 강하게 또 주장해주고 계시는 그 대표적인 그 표현이 이제 금리의 시대는 끝났다. 이 책의 뒷부분에 나와 있어요. 금리의 시대가 끝나고 구조의 시대가 온다.
네.
그러니까 매년 집필해주고 계시는 미국 부동산 트렌드 2026 이 책을 통해서 이번에 이런 메시지, 구조적인 변화를 좀 강조해 주시는 것 같은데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겁니까?
네. 네. 우리가 미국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예측을 하거나 그리고 전망을 함에 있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이런 외생 변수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중에서 많이 다루던 부분이 이제 금리. 우리가 사실은 금리 하나만으로도 부동산 시장이 많이 변동성 있게 움직일 수가 있었던 그 지나간 과거의 기록이 있었다면은 이제부터는 금리 하나만으로 이제 시장을 우리가 분석할 수는 없을 것이다.
네. 네.
왜냐하면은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슈퍼 사이클이 시작된다. 구조의 변화가 2026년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눈에 보이는 수면 위에 있는 그러한 변화, 그거는 우리가 금리에 의한 변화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우리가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저 바다 밑에 있는 심층적인 그 부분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 구조의 변화는 이미 시작이 됐다.
네. 네. 네.
그리고 그것이 2026년 하반기부터 더 본격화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시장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보는 그 4대 축이 있어요.
네.
하나는 인구의 움직임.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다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어느 지역에서 일자리가 계속적으로 창출되고 있는가.
네.
그리고 지속 가능한 성장이 되는 지역인가.
네.
그리고 산업이 어느 지역에 재편되고 있는가. 그리고 그 위로 자본이 어떻게 해서 흘러갈 것인가.
네.
이 네 가지 축을 기준으로 해서 미국에는 이제부터 구조적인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2026년부터는 이러한 새로운 슈퍼 사이클이 시작되는 첫 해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와, 그렇게 미국 부동산 시장을 진단해 주고 계시는군요.
네.
대표님이 이 미국 부동산 시장에 지금 몸담으신 지 24년 정도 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24세처럼 보이시는데 24년을.
아유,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제가 이렇게 멘트를 잘 남깁니다.
아, 네. 한번 시간 내주세요. 한번 식사 대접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24년 동안 정말 한국을 오가면서 미국 부동산, 미국에서 거주하고 계시고 미국 부동산 시장을 면밀히 들여다보시고 실제 디벨롭 및 뭐 거래 이런 여러 업을 좀 하고 계시는 그 부동산 개발업 뭐 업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이 턴키 글로벌의 대표로 계시면서 지금 미국 부동산을 이렇게 진단해 주셨다는 것은 어쩌면 여러분들이 관전 포인트로 가져가셔야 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라고 말씀 주시는 것 같고, 특히 말씀 주셨던 네 가지 포인트, 인구가 유입된다.
네.
인구에 유입되는 건 보통 일자리를 향해 유입되잖아요.
네.
같이 맞물리는 거죠. 인구가 조지아주, 아틀란타 이런 지역으로 몰리고 일자리 때문에 몰리고, 사실 일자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은 성장이 뒷받침된다는 것이고, 그죠?
맞습니다. 네.
그만큼 globally 해외 직접 투자든 국내, 미국 국내 자본이든 자본이 미국으로 집중되는 거. 쉽게 말하면 미국 내 공장이 어디에 집중적으로 들어서는가를 보면 되지 않을까요?
네. 그것도 굉장히 좋은 하나의 우리가 징표로서 글로벌 자본이 많이 재편되고 있는 지역이 사실상으로 미국 남부 지역, 선벨트 지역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재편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네.
그래서 남동부 지역, 남서부 지역, 그리고 중서부 지역으로 해서 한국의 유명한 대기업들도 이제는 그쪽 지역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확장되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고, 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자본 역시 지금은 이 미국의 남부 측에서 산업이 재편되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큰 줄기에서는 경제의 축이 이제는 바뀌고 있다.
네.
그 역시도 가장 중요한 구조적 변화의 한 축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군요.
네.
저도 이제 미국을 가면 저는 꼭 방문하는 기관이 이제 각 Fed입니다.
네.
예, 제가 거시경제를 보니까 역시 아틀란타 Fed 만났을 때 너무 반갑고 뉴욕 Fed 만날 때 반갑고 역시 워싱턴 DC에 있는 그냥 Fed를 만날 때 또 반갑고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우리 미국 경제 상황을 진단할 때 주로 실적치를 가지고 판단을 많이 하지만 현재 미국 경제가 어떨까라는 것을 가늠하기 위해서 전망치로 많이 판단을 합니다. 근데 그 전망치를 제시하는 연방준비은행 중에 대표 주자가 뉴욕 Fed하고 아틀란타 Fed거든요.
네.
근데 늘 보면 제가 최근 몇 년 동안 아틀란타 Fed의 전망치가 훨씬 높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가 판단하기로는 그 전망치에 들어가는 지표들을 보면 다소 그 주의 경제를 더 많이 반영해 주는 거예요.
네.
그런 모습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만큼
네네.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로 압박을 취한 다음에 세계 주요국들로부터 뭐 이것저것 투자를 약속받았잖아요.
네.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주요국들이, 유럽도 마찬가지.
네. 네네.
그래서 지금 한국 자본, 일본 자본, 유럽 자본, 세계의 자본이 미국으로 몰리는 거예요.
네.
미국 내 기업들은 또 미국에 투자하는 거예요.
네.
그런 현상이라고 판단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정확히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제가 지금 앞에서 말한 그 네 가지 축이 있었잖아요. 인구의 이동, 그리고 산업의 재편, 그리고 일자리가 지속 성장한 가능성을 두고 증가한다는 것, 그리고 거기에 이제 자본의 흐름이 어디로 흐를 것인가.
네.
이러한 것들이 한 시대에 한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는 게 사실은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까지의 어떤 미국의 부동산 시장을 설명함에 있어서 이 네 가지 축 중에서 한 가지 또는 두 가지 이런 것들이 한 시대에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던 적은 있었지만 이 네 가지가 동시적으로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던 게 거의 없었다는 건데 그것이 이제는 2026 년부터는 그 슈퍼 사이클의 시작점이 된다.
네. 네.
그리고 그 시작점은 아주 단단한 그러한 미국 부동산 시장의 회복과 더불어서 튼튼한 이제는 구조의 변화를 지금부터 우리 시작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말씀 주셨던 것처럼 일단 한국하고만 잠깐 비교를 해보면 물론 한국 부동산 시장에 뭐 up and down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장기적으로만 본다면 한국의 뭐 가장 대표적으로 인구 감소를 경험하는 국면에 과연 우리나라의 이 부동산 시장이 계속 지속 가능할까에 대한 의문을 많이들 갖고 계세요.
네. <laughs>
그건 이제 진단해 볼 일이지만 근데 미국의 경우에는 그 의문조차 사실은 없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네. 네. 사실 우리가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서도 대한민국의 어떤 부동산 시장을 얘기했었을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어떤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외생 변수는 동시적으로 같은 방향에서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것이지만 이런 그 사회적 그다음에 인구 이러한 변화에 있어서는 사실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그 부동산 시장의 어떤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구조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국가 구조의 문제라고 저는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반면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슈퍼 사이클이 시작이 된다는 그 관점에서도 반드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속 가능한 수요가 확보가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런 점에 있어서는 미국은 구조상으로 굉장히 튼튼한 구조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실질적으로 그 수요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미국 내에서 밀레니얼 Z세대들의 인구 증가. 사실은 지금 현재 기점으로 해서 밀레니얼 Z세대의 인구가 전체적인 미국 인구를 굉장히 많이 커버하고 있어요. 가장 많은 그런 세대거든요. 그리고 베이비붐 세대들 역시 큰 인구 규모를 가진 세대다. 그런데 그들이 점점점 downsizing을 하는 이제 그런 시기로 이제 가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미국이라는 나라는 어떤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민에 대한 그런 규제가 좀 다를 수는 있으나 합법적인 이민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축만 보더라도요. 일단은 밀레니얼 Z세대의 가구 형성, 그리고 두 번째는 베이비붐 세대의 downsizing을 함으로써 이루어지는 세대 교체, 그리고 그렇죠.
가구 분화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
가구 수가 계속 늘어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민자들은 처음에 오면은 임대 수요가 되죠. 예. 그러다가 어느 정도 가족이 자리를 잡게 됨으로써 이제 매매 시장으로 온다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럼 그들이 같은 시장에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것은 중간 가격대의 주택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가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바다 밑에 심층적인 구조에서는 이미 움직이고 있었다는 것이고 그것이 계속적으로 앞으로 향후 10년 동안 그러한 수요의 구조는 끌어갈 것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수요는 아주 단단한 그런 구조로 형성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구조상으로는 굉장히 튼튼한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네네.
말씀 감사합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러니까 지금 경제 전망이 아니라 가격 전망이라는 관점에서 자본시장, 자산시장은 가격 전망이거든요.
네. 네.
경제 전망은 이제 실물 경제의 규모가 커지나 안 커지나. 근데 이제 가격을 전망할 때 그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무한히 많은데, 근데 이게 부동산 가격이라고 본다면 이것을 끌어올리는 상방 압력도 있을 것이고 이걸 끌어내리는 하방 압력도 있을 것인데, 근데 우리나라의 인구 구조 변화를 본다면 그건 어쨌든 하방 압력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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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하방 압력에도 불구하고 상방 압력이 더 센지 안 센지를 봐야 되는.
네.
근데 말씀 주신 것처럼 미국 경제의 경우에는 고루 비교할 만한 여러 변수들이 다 같이 상방 압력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네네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제가 한 가지 의문이 나는 그 이민자 정책에 대한 질문도 드리고, 두 번째 아직까지는 금리에 대한 코멘트를 안 해주셨는데 그 부분도 제가 코멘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네. <laughs>
첫 번째, 이민자 정책.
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의 지금 이민자 정책이 불법 이민을 엄격히 차단하는 이런 스탠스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것은 어쨌든 인구 증감에도 영향을 줄 거라고 보는데 체감하시기 어떻습니까?
네.
그러니까 아틀란타나 뭐 혹은 조지아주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유독 그 이민자 정책의 영향을 받는 모습이 나타납니까? 어떻습니까?
일단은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는 아이러니한 거는 트럼프 이게 행정부가 들어선 지가 2025년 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 데이터라는 것은 그 전의 데이터가 수치화가 돼서 현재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트럼프 2기가 출범했을 그 당시에 사실 이민자의 수는 굉장히 증가를 했어요. 그러나 그거는 그 전에 어떤 정책으로 이루어진 후발적인 그 지표로서 나타나는 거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것이지만은요.
트럼프 행정부에서 불법 이민에 대한 규제는 실질적으로 그것이 이민 규제와 완전히 부합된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합법적인 이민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미국에서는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이런 정책적인 부분이 이런 그 또 바뀜으로써 이민자의 지나간 과거의 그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민자 수는 거의 비슷하게 유지되거나 증가하는 그러한 구조를 이어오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일시적인 어떤 변동은 있을지언정 그 이민자에 대한 증감에 있어서는 거의 비슷하게 이어져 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좀 장기적인 안목으로 봤었을 때는 당연히 이민자가 미국의 수요를 어느 정도 받쳐줄 수 있는 그러한 완충 장치의 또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 와, 대표님 미국에서 그렇게 오래 계셨는데 한국어가 굉장히 fluent해지셨네요. 훨씬 더 제가 몇 년 전에 뵀을 때보다 훨씬 더 이렇게 fluent하게 한국어를 잘 구사해 주시는 것 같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저도 이제 학교에서 수업을 하는데 수업할 때 이제 어떤 학기에는 영어 수업을 해야 돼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해외 많은 학생들이 국제 뭐 예를 들어 유럽이든 미국이든 여러 학생들이 모인 자리에서 영어로 학교 수업을 하려고 보면 아 진짜 어렵습니다. 저도 예, 어려움을 느끼는데 뭐 대표님 정말 훌륭하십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풀어서 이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민자 정책이요, 불법 이민자를 막고자 하는 거예요. 근데 미국 입장에서 기여할 만한 이민자는 적극적으로 수용합니다. 이게 팩트예요.
네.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 미국에서 고용을 창출할 사람, 기술 인재들, 그리고 박사급 인력들, 이런 사람들은요 환영입니다.
네.
미국도 이민자 수용에 있어서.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면 불법 이민자를 좀 막고, 그렇다고 해서 이민자의 총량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증가 속도가 둔화될 뿐이고 어쨌든 미국 인구의 증가 속도를 견인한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고, 두 번째 저도 토론자로서 한 가지 의견 드린다면 미국에 엄청난 자본이 유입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엄청난 자본이 유입된다는 얘기는 한마디로 공장이 계속 증설된다는 거예요.
네.
그때 같이 맞물리는 것이 해외에 있는 우수한 인력들의 현지 주재원 파견이 이어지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소위 자본의 투입과 함께 주거 수요가 집중될 수밖에 없는, 맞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흐름을 여러분 간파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 저도 정말 많은 그 기업들의 주재원 교육 같은 거 많이 가는데 주재원 나갈 사람들, 들어온 사람들, 이 두 과정들이 있어요.
네. 네. 네.
하다 보면 그 주재원 파견자들, 대상자들 어떤 어떤 사람들인지 많이 저도 직접 만나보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그게 인구의 유입과 성장과 일자리 이게 맞물리는 것이다라는 관점에서 미국 부동산에 좀 기회가 있다, 슈퍼사이클이 온다라는 그런 견해가 상당 부분 공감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현지에 계신 분으로서 24년 동안 미국 부동산 시장을 보신 분으로서 이 질문을 드릴게요.
네.
지금 현재 뭐 유럽뿐만 아니라 특히 조지아주에 얼마나 많은 현지 공장 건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착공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제가 몇 년 전에 갔을 때 SK온 배터리 공장이 이제 막 이렇게 벽돌 쌓아 올리는 느낌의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 이후에 얼마나 지금 공장 증설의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네. 네. 카러스빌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 SK온이 이제 들어와 있고 한화 큐셀 진행 중에 있죠.
네.
그리고 사바나 항구 지역에 현대 전기차 예, 계속 가동 중이었는데 뭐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유감스러운 일이었지만 지난 2025년 9월에 사바나 그 사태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참 안타까운 그러한 사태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우리가 생각을 해봤었을 때 피부적으로 그렇게 뭐 많이 느껴지는 그런 거는 실질 시장의 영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다지 큰 영향은 없었던 것처럼 보였으나 그 영향이 그 지역사회에서는 굉장히 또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다는 거죠.
네.
그 사바나 지역 자체에서는요.
네.
미국 뭐 전체로 봤었을 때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그랬을 때 사실상으로는 어떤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그리고 거기에 엄청난 개발이 많이 이제 있었죠. 왜냐하면은 이러한 이제 공장이 들어오면은 거기에 관련되는 편익시설이 들어와야 되고 그리고 또 거기에 창출될 수 있는 그 일자리, 그러니까 인구의 이동, 그 인구가 이제는 생활 기반으로 거기에 고착화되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런 주택의 이런 공급까지도 사실 맞물려 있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히 바라봤었을 때는 9월에 있었던 사바나 그 사태 자체가 피부상으로 그렇게 진하게 느껴지지는 않았지만은 보이지 않는 그러한 시장의 구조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보이지 않는 영향력이 있었다라고 우리가 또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리고 그 외에도 한국 기업뿐만 아니라 다른 뭐 대만의 기업들도 그 아리조나주에 또 들어와 있고 반도체 유명한 기업이 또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이런 산업의 어떤 구조 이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이런 선벨트 지역에 많이 유치가 됨으로써 이런 남서부 지역, 남동부 지역은 이제는 완전히 그 인구의 핵심축으로 고착이 됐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남서 지역 자체도 실질적으로는 고성장하는 그런 지역으로 형성되고 있다고 우리가 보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러한 그 한국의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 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노르웨이 국부 펀드 자체에서도 미국 내에 있는 이런 물류 창고를 대거 사들였지 않습니까? 그 자체가 글로벌 자본이 이제는 거대하게 미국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 자체는 어떤 면에서는 지역적인 부분에서 미국이 가장 안전하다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 그리고 이제 유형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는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그런 변동성 있는 유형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안정적인 달러 현금 흐름 자산에 몰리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이 자체도 제가 앞에서 말한 이런 금리의 시대가 끝나고 구조의 시대가 열린다. 이 모든 것을 함축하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즉 글로벌 자본 역시 이제는 환율의 변동이나 금리의 변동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장기적으로 리스크를 분산해서 달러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결론적으로는 미국이다. 그리고 미국 내에서도 이제는 이런 선벨트 지역이다. 우리가 그렇게 좀 더 미시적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